자, 9월 평가원 확률과 통계 30번입니다. 30번. A, B, C, D인데 <clears throat> 한 개 이상의 사인펜을 받는 거고요. 14개를 지금 나눠주는 거예요. 근데 각 학생이 받는 개수는 9개 이하여야 되는 거고 적어도 한 학생은 짝수개의 사인펜을 받아라. 이런 얘기니까. 그래서 적어도 뭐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제가 볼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여사건이라는 거를 좀 떠올리는 게 좋을 것 같고, 한 개 이상의 사인펜을 받는다. 그러니까 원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뭐가 되는 거야? 14개가 되는 거죠. 그죠? 14개가 되는 건데, 근데 이제 하나씩은 꼭 받으세요 인 거니까 하나씩 일단 나눠주면 10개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4H10이 기본 세팅인 거고요. 근데 이제 9개 이하다라는 얘기가 있죠? 9개 이하다. 근데 이제 아까 전에 하나 다 줬잖아요, 우리가. 맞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뭐가 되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누구라도 한 명이 여기 A prime, B prime, C prime, D prime 내에서는 몇 개? 아, 저기 뭐야. 얘가 9개를 가져가면 안 되는 거니까 8개를 더 가져가지만 않으면 되는 것 같은데, 무슨 말인지 가죠, 그렇죠? 그래서 4명 중에 어차피 2명이 9개를 가져갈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사인펜이 총 14개밖에 없기 때문에 2명이나 9개씩 가져갈 리는 없는 거거든요. 또는 2명이나 10개씩이나 가져갈 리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4명 중에 1명이 9개 또는 10개를 가져가는, 물론 여기서 prime prime 처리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제 요 안에서는 몇 개? 8개이거나 9개를 가져가는 그거를 빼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4명 중에 누구한테 8개나 줄 거야? 라고 하는 거를 고르시고요. 그럼 이제 A prime, B prime, C prime, D prime에서 A prime한테 일단은 몇 개? 9개나 8개를 주기로 결심을 하고, 그런 다음에 그럼 B prime, C prime, D prime이 총 10개가 되는데 여기에다가 9개를 가져가면 뭐가 됩니까? 3H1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9개요. 얘가 만약에 여기에서 만약에 10개를 다 가져갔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럼 뭐가 되는 거지? 3H0이 되는 거지. 이해가십니까? 이게 지금 뭔 소리 하는 건지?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여기 4명 중에 한 명을 골라가지고 걔한테 다 줘버리는 거지. 9개, 10개 이렇게 다 줘버리는 거예요. 8개, 9개를 다 줘버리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을 빼셔야 되는 거고, 이게 좀 중요했던 것 같은데 맨 마지막에 할 때는 짝수개의 사인펜을 가져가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뭐냐면 모두가 다 어떻게? 모두가 다 홀수개를 가져가는 것만, 그러니까 모두가 다 홀수개를 가져가는 거를 빼면 되는데, 맞잖아, 그죠? 왜냐하면 적어도 한 명은 짝수개를 가져가라 그랬으니까. 이게 이미 하나씩 줬기 때문에 살짝 헷갈릴 수는 있는데 여기에서는 뭐가 되는 거야? 짝수개가 되는 거죠.
이 안에서는, 그러니까 A prime, B prime, C prime, D prime 내에서는 몇 개가 되는 거예요? 짝수개가 지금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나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A prime, B prime, C prime, D prime을 갖다가 모두 짝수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2P, 2Q, 2R 더하기 2T, 이 자식이 10개가 되는 이거를 빼면 될 것 같은데 되는 거야? 그렇죠? 4명이 모두 짝수개를 가져가는 거를 빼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뭐가 돼? P 더하기 Q 더하기 R 더하기 T가 뭐가 되는 거니? 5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나요? 그렇죠? 여기에서 5가 돼서 4H5가 되는 건데, 그렇지? 왜냐하면 여기서는 얘들아 0이어도 돼. 왜냐하면 이미 얘가 하나를 가져갔기 때문에. 맞죠? 그거는 상관없는 거죠. 여기에서요. 얘가 만약에 4명 중에 한 명이 5개를 다 가져가 버려. 그러면 P 더하기 Q 더하기 R 더하기 T에서 한 명이 몇 개를 가져가는 거야? 10개를 가져가 버리는 꼴이 돼버리는 거야. 그거는 여기서 아까 뺐잖아. 그런데 여기서 또 빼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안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그 4명 중에 한 명에게 전부 다 뭐 5개, P, Q, R, T 중에서는 5개를 가져가는 그것을 여기서 이미 뺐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다시 여기서 빼줘야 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면 예, 답이 정확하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셨습니까? 오케이. 마치죠.